히키코상이란 애를 질질 끌고선 밤거리를 배회하는 여자 괴이로 2008년에 영화화도 되었습니다. 오늘은 수많은 도시전설 중에서도 잔악성이 높다는 히키코상의 얼굴, 목격정보, 그리고 전설의 베이스가 됐던 실화가 있다는 소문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키코상은 희고 낡은 옷을 입은 여자의 모습을 한 괴이로 초등학생 정도 크기의 아이 인형 같은 것을 끌고 비오는 밤거리를 걸어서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가까이 가서 보면 히키코상이 끌고 있는 것은 인형이 아닌 실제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자기의 모습을 본 아이를 잡아서는 길에서 질질 끌고 돌아다니다가 아이가 너덜너덜해져 숨이 끊어지면 어딘가로 끌고 간다 하는 도시전설과 함께 구전되어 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엄청 유명했던 일본 애니로 아이들의 빤스를 지리게 했던 동영상이 있었죠. 물론 저도 좀 지리긴 했습니다. 어른인데도요. 모리 히키코라고 검색해보시면 아, 이게 히키코구나 하고 아실 겁니다. 히키코상과 그녀에 얽힌 도시전설이 태어난 건 2000년대 초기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인터넷을 중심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히키코상의 특징으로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점들입니다. 발이 이상하게 빠르다. 옆걸음을 친다. 뭔가를 큰 소리로 외치고 있다. 덮치는 건 초등학생뿐. 비오는 저녁부터 밤까지만 나타난다. 왕따 당하는 아이는 덮치지 않는다. 그리고 히키코상의 얼굴, 용모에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머리가 길고 허리까지 내려온다. 키가 크다. 너덜너덜한 옷을 입고 있다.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다. 눈은 치켜뜬 눈. 얼굴이 상처투성이. 그리고 이름에 대해서는 아이의 팔이나 다리를 잡아끌고 걷는 것으로 인해 끄는 여자라는 뜻의 히쿠코에서 히키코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설과 히키코모리의 애너그램이라는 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히쿠코에서 히키코가 나온 건 이해가 가는데 애너그램이란 건 이해가 잘 가지 않네요. 이 애너그램의 일설로는 히키코의 본명, 즉 사람이었을 때 이름이 모리 히키코였으며 이 이름이 히키코모리라는 단어를 다시 배치해 만든 이름이었다 라는 설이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 히키코모리라는 말은 1980년대 말에 정신의학회에서 나온 말입니다만 널리 알려지게 된 건 1997년에 잡지 다카라즈마에서 다루어지게 되며 1998년에 정신과 의사이며 심리학자인 사이토 타마키 씨의 저서 사회적 히키코모리가 베스트셀러가 된 무렵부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히키코상이 탄생한 건 2000년대 초라 비교적 새롭게 인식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히키코모리라는 단어를 바탕으로 이 괴이의 이름을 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2채널에서 확산된 히키코상의 도시 전설 중 가장 유명했던 게 지금부터 말씀드릴 2채널의 이야기인데요. 요약하자면 히키코상을 목격하고 비극이 시작된다 는 내용입니다. 초등학생인 A는 방과후가 되면 항상 친구 B, C, D와 넷이 교정에서 놀다가 돌아갔다. 그러나 그날은 오후부터 가랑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하늘도 어두워져 집이 먼 A는 나머지 셋과는 놀지 않고 일찍 돌아갔다. A의 통학로 중간에는 큰 다리가 있었다. 평소와 마찬가지로 A가 다리를 건너려고 하는데 다리 밑으로 흐르는 하천 옆 돌계단에서 뭔가가 움직이고 있는 게 보였다. 돌계단은 사람 한 명이 겨우 지날 수 있는 폭이다. 그 시간쯤에는 하늘도 완전히 어두워져 있어 시야도 좋지 않았다. 뭐가 있는 걸까 생각한 A는 눈을 부릅뜨고 돌계단에 있는 것을 관찰하려고 했다. 자세히 보니 움직이고 있던 건 여자였다. 게다가 이상하게 움직임이 빠르다. 여자는 머리가 길고 너덜너덜한 흰 옷을 입고 있었다. 그리고 A와 비슷한 정도 크기의 인형 같은 것을 끌고 있었다. 그녀는 이상하게 키가 컸고 얼굴을 가린 머리카락 사이에서 나온 눈은 이상할 정도로 치켜 올라갔으며 입도 떡하니 옆으로 찢어져 있었다. 게다가 더 자세히 봤더니 그 여자가 끌고 돌아다니는 건 인형이 아니었던 것이다. 그녀가 끌고 있던 건 진짜로 살아있는 초등학생이었다. 무서워진 A는 그 자리에서 도망치려고 했다. 그러자 여자가 A를 깨닫고 뭔가를 소리치면서 엄청난 속도로 A를 쫓아왔던 것이다. 정신없이 도망친 A는 간신히 집에 도착했다. 그러나 그날 밤은 공포로 좀처럼 잠들 수가 없었다. 다음 날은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이었다. A는 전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방과 후에도 여느 때처럼 B, C, D와 넷이 교실에 남아 즐겁게 놀았다. 노는데 열중해서 깨닫지 못했지만 A가 문득 창밖을 봤더니 어느새인지 비가 내리고 있었다. 시계침도 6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어슴푸레한 창밖을 보다가 A는 갑자기 전날의 일이 떠올랐다. A는 셋에게 전날에 섬뜩했던 여자 이야기를 했다. 그러나 모두 A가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생각해 아예 믿어주지도 않았다. 모두가 A를 놀리던 중 A는 창밖을 보고 겁에 질린 모습으로 굳어버린다.
걱정이 된 B가
에이, 왜 그래? 괜찮아?
하고 말을 걸었더니 새파래진 A가 창밖을 가리키면서 비명을 질렀다.
그 여자야! 교문에 그 여자가 있어!
놀란 셋이 창문에 모여 밖을 내다봤더니 가랑비가 내리는 속에서 여자 한 명이 몸을 떨면서 서 있는 게 보였다. 고개를 숙이고 있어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섬뜩함과 그 이상함은 셋에게도 분명히 전해졌다. 문득 여자가 그 넷이 있는 창문 쪽을 봤다. 그리고 눈이 마주치자마자 소리를 지르면서 엄청난 속도로 학교 건물을 향해 오기 시작한 것이다. 여자의 뛰는 모습은 독특하게도 옆으로 달렸고 일반 사람이 아니라는 게 A 말고도 나머지 셋에게도 싫을 정도로 전해져 왔다. C는
얘가 말은 진짜였어. 위험해. 도망가야 해.
하고 소리쳤다. 넷은 아래층으로 내려가라고 했으나 아래층에는 이미 그 여자가 와 있었다. 계단 너머로 보이는 여자의 모습은 한층 더 기괴해서 키가 천장에 닿을 정도로 컸다. 공포에 떨며 넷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쳤다. A는 교무실, B는 교실 청소도구함, C는 과학실, D는 운 좋게 틈을 노려 1층으로 내려가 교정을 가로질러 학교 밖으로 도망쳤다. 학교에 남은 셋은 가만히 숨어서 여자가 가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나 여자는 뭔가를 찾고 있는 건지 계속해서 학교에서 나가지 않고 있다. 학교 건물 안에는 밤새도록 기분 나쁜 신음소리와 탁, 탁, 탁 하는 여자가 달리는 발소리가 울려 퍼졌다. 날이 밝았다. 아침이 되자 여자는 사라져 있었다. C는 조심조심 과학실을 나와 B가 숨어있는 청소도구함이 있는 교실로 향했다. C가 청소도구함을 향해
네, 나야. 괜찮아?
하고 말을 걸자 문이 살짝 열리면서 안에서 피로에 지친 모습에 B가 나왔다. C의 모습을 본 B는 조금 안심된 모습으로 D는 어디로 갔는지를 물었다.
운동장 담을 넘어서 도망가는 게 보였어. 집 쪽으로 달려갔으니까 D는 무사할 거라 봐.
친구의 무사함을 확인한 B는 안심이 된 듯
그럼 A는? A는 어디 있어?
하고 물었다. 그러자 C의 안색이 어두워지더니 몸을 떨면서 이렇게 말했던 것이다.
A는 끌려갔어. 내가 봤어. 복도에 그 여자가 없다는 걸 깨닫고 과학실 선반에서 나와서 바깥을 봤는데, 그랬더니 그 여자가 엄청난 속도로 A를 질질 끌면서 어딘가로 뛰어서 사라졌어.
뭐 약간 유치하긴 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히키코상이 나오는 도시전설 중 그녀의 정체에 관해 언급한 것을 살짝 알아보겠습니다. 확산되던 히키코씨의 도시전설 중에는 그녀의 정체에 대해 나오는 것도 있었습니다. 제일 잘 알려진 게 아까 말씀드렸던 모리 히키코라는 이름을 가진 소녀가 괴이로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히키코상은 초등학교 무렵 동급생들에게 따돌림을 당했다. 왕따의 이유는 이름이 너무 거창하다. 이름에 쓰인 한자가 왕후, 공주라는 뜻이 들어있기 때문이었던 것 같다. 그리고 선생님이 좋아해서 짜증난다 라는 말도 안 되는 것이었다. 아이들의 따돌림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어느 날 히키코상은 자기를 왕따시키는 아이에게
편애받는 히키코 끌어줄까? 히키노 히키코 히티야로까?
라는 말을 듣고 머리채를 잡혀 교실 바닥과 복도를 끌려다녔다. 그 결과 히키코상은 얼굴이 바뀔 정도로 상처를 입고 그 이후 무서워서 학교에 다니지 못하게 되었다. 그러나 히키코상에게 있어 집도 안심할 수 있는 곳은 아니었다. 학교에 가지 않고 하루 종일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딸에게 화가 난 히키코상의 부모는 그녀를 폭행하게 되었다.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설 자리가 없게 된 히키코상은 이윽고 커터칼로 자해하게 된다. 자해 행위는 점점 심해져 갔고 종국에는 스스로 자신의 얼굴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린다. 그래서 히키코상의 입은 찢어지고 눈꼬리도 흉측하게 찢어졌다. 그리고 틀어박힌 채로 히키코 씨는 어른이 된다. 어른이 된 히키코 씨는 우선 부모를 죽이고 그 다음부터는 거리를 배회하면서 자기를 따돌림했던 때의 애들과 같은 나이대의 초등학생을 발견하면 붙잡아서 고깃덩어리가 될 때까지 끌고 다니다가 죽이게 되었다. 자기가 초등학교 때 당했던 것처럼 닥치는 대로 초등학생을 끌고 다녔다. 끌고 돌아다닌 뒤에 시체는 히키코상의 집에 장식되어 있다. 그것들은 그녀의 소중한 컬렉션이다. 그래서 피해자의 시신은 아무도 찾을 수 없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히키코상이 비오는 날에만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상처투성이인 자신의 얼굴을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습을 볼 수 없도록 하기 위해 우산을 쓰고 있는 사람이 많은 비가 내리는 날, 거기에다 시야가 나빠지는 저녁 이후의 시간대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한 학대를 받아 만족스럽게 밥도 못 얻어먹었을 히키코상의 키가 비정상적으로 큰 것은 그녀가 두꺼비를 즐겨 먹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꺼비는 일본말로 히키가에루라고 합니다. 자기 방에 틀어박히게 된 히키코상은 부모에게서는 편의점에서 파는 삼각김밥을 하루에 하나밖에 받지 못해서 항상 굶주림에 지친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벌레나 도마뱀, 개구리 등등 집 마당에서 잡을 수 있는 건 무엇이든 먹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자기보다 못생긴 두꺼비로 두꺼비 오는 소리가 잘 들리는 비 오는 날에 좋아하는 두꺼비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비가 오는 날에 모습을 보인다는 설도 있습니다. 또한 두꺼비는 부포톡신이라는 환각 성분을 포함한 독을 지니고 있는 데다 독을 저장한 것을 제거하면 먹을 수 있는 부분이 극단적으로 적어지므로 실제로는 식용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독이 있는 데다 영양가도 낮아 뱀이나 맹금류조차 두꺼비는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히키코상의 엄마가 히키코상이 되었다는 썰도 있습니다. 히키코상의 정체는 히키코상 본인이 아니고 그녀의 엄마라는 설이 있는 거죠. 이 설에서는 히키코상이 너무 예쁘고 우수한 소녀로 엄마에게서도 학대는커녕 너무도 사랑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을 해도 주목을 받는 히키코상을 너무도 질투한 동급생의 엄마에 의해 그녀는 교통사고를 가장해 살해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딸이 죽임을 당한 복수로 히키코상의 엄마는 딸의 동급생들을 죽이며 돌아다녔고, 그러는 동안 초등학생을 보면 그냥 닥치는 대로 살해하게 되고 말았다. 이게 히키코상의 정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히키코상을 만났을 때의 대처법을 알아보죠. 히키코상의 도시전설 안에서는 그녀를 만났을 때의 대처법에 대해 이야기된 것도 있습니다. 자기의 추악한 얼굴을 보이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에 거울을 보여주면 도망간다. 거꾸로 끌어버린다 라고 위협하면 도망간다. 입이 귀까지 찢어져 있다는 외모, 그리고 자신의 얼굴이 추하다는 걸 신경 쓰고 있는 점에는 예전에 크게 유행했던 괴이 빨간 마스크와의 공통점이 보입니다. 옷도 빨간 마스크가 빨간 롱코트임에 반해 히키코상은 하얀 옷 또는 기모노로 짝을 이룹니다. 또 히키코상도 빨간 마스크와 똑같이 초등학생들을 쫓고 있을 때 "나 이뻐? 이쁘지?" 하고 소리친다는 설도 있는데요. 빨간 마스크와는 다르게 "뭐 대충요? 보통? 이라고 대답해도 쫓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자기를 괴롭혔던 아이와 똑같은 이름의 아이에게는 접근하지 않는다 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괴롭혔던 애의 이름이 불분명해서 대처법으로는 사용할 수 없겠네요.
히키코상에게는 원래 소재가 됐던 실화나 실제가 된 사건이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러나 히키코상은 인터넷에서 탄생한 도시 전설이라 원래의 소재가 분명히 밝혀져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히키코상 탄생에는 두 가지 사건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히키코상 탄생의 배후에 있다고 알려진 첫 번째 사건이 2000년 1월 28일에 밝혀진 니가타 소녀 감금 사건. 두 번째 사건이 2000년 5월 3일에 발생했던 니시테츠 고속버스 탈취 사건입니다. 간단히 소개하자면 니가타 소녀 감금 사건은 1990년 11월 13일 저녁 니가타현 산조시의 어느 길에서 당시 9세 초등학교 4학년이었던 여자아이가 히키 남자 S에 의해 납치되어 집안에 감금된 채 9년 2개월을 지냈던 사건입니다. 진짜 씹새끼인데요. 2000년 1월 28일 이 가해자의 어머니로부터 아들의 가정폭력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상담을 받은 의사와 보건소 직원들이 남자를 강제 입원시키기 위해 현장인 주택을 방문했을 때 2층에 갇힌 채 19세가 된 피해자 소녀 A를 발견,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재판에서 14년형을 받은 가해자 S는 2015년 4월에 출소했지만 2017년에 병으로 되졌죠. 이 사건은 나중에 다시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니시테츠 고속버스 탈취 사건. 중학교 시절부터 왕따를 당해왔던 가해자는 2000년 5월 3일 12시 56분경 당시 10대 청소년이었던 가해자는 칼을 소지하고 니시테츠 고속버스 소속 와카쿠스호를 탈취, 16시간에 걸쳐 인질극을 벌였습니다. 대치 끝에 특수부대의 진압으로 종결되었으나 인질극 과정에서 특수부대 대원을 포함해 다수의 부생자가 발생하였고 한 명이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이 두 사건은 모두 사회와 접점을 갖지 않았던 히키코모리인 남성과 소년이 일으킨 것으로 그때까지는 가정 내 문제로 배관시되었던 히키코모리의 존재가 세상에 공포를 끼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히키코모리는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는 범죄 예비군, 정체를 알 수 없는 괴물이라는 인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심어주게 되죠. 이런 히키코모리에 대한 마이너스적 이미지에서 나온 괴이가 무고한 아이들을 죽인 잔인한 히키코상이었던 건 아니냐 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히키코상은 지금까지 몇 번인가 동영상이나 영화의 모티브가 되어 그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게 2008년에 공개된 히키코상입니다. 이 영화는 히키코상이 탄생할 때까지 이야기를 그렸고 어린이가 살해당하는 잔혹한 영화는 아니고 왕따 묘사에 중점을 둔 영화입니다. 그래서 추천은 안 해드립니다.
그 외에도 2008년에는 도시전설 히키코라는 full 3D CG의 히키코상 애니 영화도 공개되었죠. 이건 지금 유튜브에서 볼 수도 있고 이게 처음에 말했던 그 작품입니다. 짧고 강렬했던 공포, 보고 나니 노랗게 젖어있던 빤스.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작품으로는 2014년에는 살아있는 사람인 모리 히키코가 복수극을 벌이는 splatter 영화인 히키코 강림. 2015년에는 호러계의 거물인 사다코와 공연했던 히키코상 대 사다코가 공개되었습니다. 물론 추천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럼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2000년대 초에 한참 유행했던 히키코상의 도시전설을 알아봤습니다. 마주치기만 하면 초등학생을 붙잡아 끌고 다니다 죽여버린다는 잔혹함으로 인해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됐던 히키코상입니다만 그 설정 곳곳에 인간이 가진 잔악성이나 어두운 부분이 비쳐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히키코상의 외모는 아마 빨간 마스크를 모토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성형수술에 실패해 못생겨졌다는 빨간 마스크에 비해 좀 더 설정이 세밀하고 음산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꾸며낸 이야기라고 알고는 있어도 히키코상의 도시 전설은 공포를 일으키고 퍼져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럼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